오늘의 주인공 김갑수 할아버지. 오늘 할아버지를 모시고 병원 진료를 위해 국립중앙의료원으로 향합니다.
아는 길로 가면 되고.
원래 이리로 가면 되거든. 여기로.
여기로 갈까요?
저 앞으로 해가고 길 따라 원래 쭉 가보면 되는데.
가면 되는데, 지금 맞아, 여기 복잡해.
이거 일방통행이 많아. 예, 일방통행이 많아.
우리 지금 약 드시면서 뭐 속 울렁거리고 그런 건 없잖아요.
예. 예. 그런 건 없어요.
이제는 그래도 약이 잘 적응을 하시는 거예요.
예, 괜찮아.
잘 된 거예요.
약을 한 번도 안 빼면서 아침 약.
잘하신 거예요. 진짜 잘하신 거예요. 그러면 나선다고. 눈 침침한 건 좀 어떠세요?
괜찮아.
괜찮아요? 우리 그 다음에 결핵협회에서 이제 그 한 달에 한 번씩 물품 보내잖아요.
예.
이번에 뭐 모았어요?
미숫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 뉴케어.
예, 누케 그 마른 거.
그거 괜찮아요?
예. 그냥 그거 물에가 물 끓여놨다 그 태워 먹어요.
드시기?
나 이거 먹고, 누케 이거 물 타갖고 먹고, 낮에 한 2시 돼갖고 라면이나 뭐 조금 먹어요.
식사를 제대로 챙겨 드시기 힘드신 할아버지.
하나.
그럼 뭐 전혀 하루에 밥은 안 드셔요?
밥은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. 밥 먹으면 반찬 만들기가 힘들다.
제가 가서 얘기를 해서 좀 부드러운 걸 보내드리면 괜찮을까요?
아니야. 그 딱딱한 거 좀 찌개 끓여 먹으려고. 맨날 그 찌개만 끓여가 밥을 내고 먹으면 돼요, 그냥.
그러니까 그렇죠. 그러니까
괜찮아요. 밥도 먹어요.
주먹 꽉 쥐고 계세요?
예, 이게 달아요.
채혈이 끝나고 흉부 엑스레이를 촬영하러 가봅니다.
괜찮아요? 예, 위험해서
의사 선생님을 뵙기 전에 간호사 선생님과 문진표를 작성합니다.
원하는 게 안 먹어요. 안 먹어, 안 먹어.
술은 많이 줄이셨네.
소주 한 병밖에 잘 안 먹어요. <laughs> 숨이 잘 답답해갖고 아침에. 근데 어제 한 일주일 전부터 그거 괜찮아지네요. 없어요. 담배도 뭐, 담배는 많이 줄었어요. 예, 피우긴 피워요. 안 돼요?
어린아이처럼 위험성을 아직 잘 모르시는 할아버지.
저는 끊는다 하지는 않겠는데요. 약 먹으려고 하면요, 기침이, 장기침을 좀 해요, 아침에.
기침은 날 수밖에 없어요. 아직 결핵병이 심하게 있어요.
아직 결핵이 남아있는 게 보이는 엑스레이 사진.
일주일에 한 번 정도, 한 정도밖에 안 먹어요.
한 달에 한 번은 다음 달에 뵙죠.
예.
예.
9월에.
예, 한 달에 한 번씩 와야 돼서.
술, 담배 돼요.
아, 이제 좀.
진료를 마치고 약을 지어 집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.
어이야야야.
이제 다시 할아버지는 일상으로 돌아갑니다. 남은 결핵치료도 대한결핵협회가 함께하겠습니다.
노인 및 장애인, 거동 및 교통불편 결핵 환자의 치료 성공률 향상을 위해 지원하는 진료동행사업은 대한결핵협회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, KB국민은행이 함께합니다.